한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세계 드론 시장 규모는 백십칠억 육천만 달러에 이를 것이며 그 가운데 상업적 목적의 드론 시장 비중은 십이 퍼센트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대한민국의 드론 시장도 심상치 않다.
우와. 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지금 제가 본 것들이 모두 드론인 거죠. 이곳은 어떤 곳이길래 이렇게 많은 드론들이 있는 건가요?
대부분의 드론 유저들이 처음으로 드론을 만져보시는 계기는 아마 중국산 저가 드론을 시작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드론을 시작하신 분들은 좀 더 나은 드론, 자기가 원하는 드론을 갖고 싶게 되는데요. 어떤 분들은 fun fly를 위해서, 어떤 분들은 드론 레이싱을 위해서, 또 어떤 분들은 항공 촬영을 위해서 드론을 찾으십니다. 그런 모든 고객들의 요구에 맞춰서 드론을 연구 개발 및 제작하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드론의 쓰임새가 점차 다양한 현장에서 적용되기 시작하면서 많은 고객들이 이들을 주목하고 있다. 그렇다면 먼저 드론의 기초 상식부터 알아보자.
우선 드론은 prop과 prop 사이의 길이로 기체 사이즈를 정하는데요. 예를 들어 일오오, 이이사, 삼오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또 prop의 개수로 드론을 분류하기도 합니다. prop이 세 개인 제품은 tricopter, 네 개인 제품은 quadcopter, 여섯 개인 제품은 hexacopter, 그리고 prop이 여덟 개인 octocopter가 있습니다. 각 기체마다 특징이 있지만 우선 기체가 클수록 그리고 prop 수가 많을수록 좀 더 안정적이고 힘 좋은 기체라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디에스엘알, 짐벌 등을 매달아 항공 촬영용으로 사용되는 기체는 사이즈 육오공급 이상의 hexacopter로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보유하고 있는 백팔십에서 삼백오십오 제품인 경우 드론 레이싱에 특화된 제품으로 특히 엠 백팔십 모델은 캐나다 드론 레이싱에서 우승을 했었고 F 모델은 대만 드론 레이싱 대회에서 이 등을 하기도 했다. 이러한 드론이 기본적으로 갖춰야 하는 것이 바로 내구성. 이들이 취급하는 모든 제품은 pure carbon, 즉 탄소 섬유로 제작되어 탁월한 내구성을 띠고 있다. 철 대비 무게는 사분의 일 수준, 하지만 강도는 열 배 더 강해 우주항공을 비롯한 다양한 산업에서 사용 중인 소재이다.
소재뿐만이 아니라 드론 디자인 초기 단계에서부터 드론의 무게와 구조적 견고함을 고려하여 디자인하고 있는데요. 신제품 출시 전에도 수많은 테스트 비행을 통해서 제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드론을 날릴 때 주의해야 할 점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드론을 날리기 전에는 충분한 연습이 필요한데요. 이 정도 공간이 다 되겠지 않은 생각보다 좀 더 넓은 공간에서 연습하시고 사람이 적은 곳에서 너무 멀리, 너무 높게 날리시지 마시고 눈으로 기체 앞과 뒤가 구분되는 거리까지만 날리면서 연습해야 합니다.
이곳에서는 기존 드론과는 조금 다른 특이한 제품들이 많이 구비되어 있다.
이 tricopter 제품은 모터가 세 개가 달렸고 일반적인 quadcopter와는 다른 또 다른 느낌의 비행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tricopter가 yawing, 즉 좌우로 돌아가는 비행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tricopter의 매력에 빠진 사람은 이 기체만 고집하기도 합니다.
그 밖에도 이곳에서는 다양한 드론들을 판매하고 소비자들의 의견을 반영한 customized 기체도 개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현재도 항공 촬영 및 연구용으로 대형 기체를 개발하고 각 대학들과 산학협력을 통해 드론 소프트웨어 개발은 물론 드론 활용 방안 확대에도 많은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공중에서 빠른 속도를 내며 움직이는 드론. 그렇다 보니 드론의 뼈대라고 할 수 있는 프레임이 불량이면 비행 시 제어가 안 되거나 부속 장치가 탈착되기도 한다. 이런 이유로 드론은 프레임부터가 특별해야 하는데, 이런 이유뿐만 아니라 드론을 직접 제작하는 사람들이 늘면서 드론 프레임의 중요성도 더 강조되고 있다.
현재 저희는 캐나다 A사와 계약을 맺고 드론 프레임 디자인 및 생산 협력 관계를 가지고 있으며 국내에서도 프레임 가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희는 드론 프레임을 탄소 섬유로 제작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제품들은 초경량을 자랑하고 있으며 프레임 두께는 삼에서 사 밀리미터로 얇은 두께 대비 어떠한 충돌에도 부러지거나 휘어지지 않는 견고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드론 파일럿들과 협의를 진행하며 대만 및 캐나다 드론 디자이너들과도 협의를 통해 드론 디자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내 드론 시장 저변 확대를 위해 이곳에서는 직접 드론을 제작하는 사람들을 위해 편의 공간을 제공하고 있다. 장소 제공은 물론 각종 공구와 소모품을 제공하고 드론 제작 시 문제점들에 대한 도움도 주고 있다.
드론 시장의 확대와 더불어서 앞으로 더욱더 바빠지실 것 같은데요. 향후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드론의 대중화를 위해서 전문화된 레이싱 대회팀을 운영하고 드론 레이싱장도 만들 예정입니다. 또한 저희는 비행 안정성과 최적화된 기체를 설계하고 이를 바탕으로 드론의 연구, 제작 및 판매 모든 것을 아우르는 드론 전문 기업으로 성장하고자 합니다.
거침없는 기세로 무한대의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드론 시장. 대한민국 하늘을 힘차게 비행하며 다양한 산업 발전에 이바지할 드론의 내일이 기다려진다.